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예, 음력으로 이제 다시 4월달 왔어요. 자, 뱀사자 기운은 언제죠? 예, 음력 4월달, 그 다음에 입하에서 망종 사이, 이런 계절 태어났을 때 4월의 특성. 자, 이 뱀의 위치에는 어떤 위치냐면은, 예, 자축, 인묘, 진, 사. 여섯 번째죠, 그죠? 그 다음에 오에는 뭐가 있죠? 정오죠. 우리가 낮에 하루에 정오, 하루에도 정오가 있어서 이제 12시부터 어떻게 해가 더 떠여져요. 정오부터 이제 해가 진짜 넘어지죠, 이제. 정오까지는 계속 뜨다가. 그죠? 그래서, 예, 양기가, 예, 여섯 번째. 이게 육양의 자리라는 것은 모양새로 한다면은, 예, 자에서부터 이렇게 한 칸씩 매겨보면, 자, 음기가 5개고 양기가 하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쭉 세면은, 이게 축, 인, 묘, 진, 사까지죠. 그죠? 양기가 하나, 동지부터 양기가 하나가 일어나고, 양기가 2개 일어나고, 3개 일어나고, 이렇게 살리면, 세어나가면, 자축, 인, 묘, 진, 사에서, 아, 전부 다 이렇게 양이 되는구나. 아시겠죠? 네. 그래서 짝대기를 보는 순간에 전부 다, 아, 또 머리 아픈 거 나왔다. 이렇게. 근데 전혀 머리 아플 게 없습니다. 예, 그냥, 보통 뭐, 그냥, 예, 그 순서로 세면 되는 거죠. 그죠? 예. 초등학교 한 2학년 정도면 다 소화할 수 있습니다. 예. 그죠? 그리고 6개, 맞죠? 자축, 인묘, 진사. 그죠? 그래서 양기가 안팎으로 다 드러났다는 것은 어떻게 해요? 더운 기운이 강하다, 약하다. 예. 더운 기운이 굉장히 강하겠죠. 그죠? 양기가 밖으로 확 발산되는 상태니까. 그러니까 그 성질이 급하겠다, 급하지 않겠다. 급하겠죠. 그죠? 예, 급하겠다. 그 다음에, 예, 양기가 강하다는 뜻은 발이 없어도 다니겠다, 못 다니겠다. 예, 발이 없어도 다닐 수 있겠죠. 그죠? 예, 이거 힌트를 이걸로 삼으시는 분 많죠? 예, 그 정답입니다. 정답. 이게 뱀이 뭐예요? 그 성질이 막 더운 성질이 많이 강화된 두드러진 어떤 동물적 상징에 해당하니까. 그러니까 뱀이 뭐가 없어요? 발이 없, 발이. 발이 없는데도 막 다니는 놈은 양기가 강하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양기를 강하게 해주는 뭔가 주술적인 의미도 있고 신비적인 어떤 뭐 어떤 양리적인 어떤 작용도 있을 것이다 해서 우리가 거리에 무슨 장사. 예, 예.
또 이제 남자들도 뱀도.
<laughs> 이렇게 이제 이 양기를 뭔가 상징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동물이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이 4월의 그 속성, 그러면 발도 없는 놈이 돌아다니는 것이 뭐냐, 이게. 발도 없는 놈이 돌아다니는 것이 뭐예요?
비행기, 그렇죠. 비행기. 물론 땅바닥에 있을 때는 발이 있습니다만은, 올라갔다 하면은 발도 없이 돌아다니죠. 그죠? 그 다음 발도 없이 다니는 놈은 또 뭐예요? 동심. 그 다음에 발도 없이 나르는 게 전기전자. 전자, 그죠? 예. 전기전자. 그 다음 뱀은 독이 있다, 없다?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예, 이렇게 독이 있는 것도 없는다. 물면은 놓는다, 안 놓는다? 예, 그래서, 예, 다루기가 쉽다, 어렵다? 다루기 어렵다. 이거죠. 그래서 뭔가 이 초능력이 있든지 힘이 있는 동물로 봐요. 그래서, 예, 사회적으로 뭔가 권력성의 인자가 좀 있는, 그 용은, 저번 시간에 해드렸던, 지난 시간에 해드렸던 용은 뭐냐? 용은 이것저것 다 모아놓았지만 주로 어디로 다녀요? 예, 수중에 있다가 어떻게 하더라? 한꺼번에 승천을 하죠. 승천. 그죠? 예, 승천을 해버리고 사람들을 뭐 용이 사람 물었다는 이야기 들어봤습니까? 그러니까 용은 뭐냐면 <laughs> 그러니까요. 예, 용은 뭐냐면 상징적인 어떤 양기가 상징적으로 가장 이상적으로 펼친 상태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용의 단계는 오양, 양기가 5단계가 나와가지고 만물이 뭐냐면은 만물의 때깔을 참 좋게 할 때다는 거죠. 근데 예, 이제 음력, 우리가 입하를 지나고 나서 이 뱀의 기운이 몰고 시작하면 이제 좀 더운 거예요. 예, 좀 더움으로써 결국은 예, 용은 뭐냐면 상징적으로 만물이 무럭무럭 밖으로 자라고 있어서 예, 만 가지가 밖으로 쫙 멋있는 모양을 갖추기 시작할 때 이런 뜻이고, 뱀은 이제는 이곳저곳에 조명 전부 다 였다는 뜻입니다. 양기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양기가 6단계 벌써 나가버리니까 이제 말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보통 지상에서 가장 뭐냐면은 힘이 있는 어떤 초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다. 지상에서입니다. 예. 용은 뭐냐면 정신적으로. 예, 용은 정신적으로, 예, 그 지상에서 어떤 권력을 발휘하는 것은 주로 뭐냐면, 예, 법무, 또 세무, 의료, 그 다음에 요새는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것 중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금융. 이게 돈 때문에 요새 사람들 막 살고 죽고 하죠. 이게 금융의 인자로 본다는 거죠. 막 기타, 예, 그 다음에 언론 방송, 예, 뭐 반론 방송. 그래서 대체로 그 권력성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사물은 대체로 또 사람을 갖다 죽일 수 있는 건, 지난 시간에 한번 했었죠. 범이 뭐가 통한다고요? 인명은 뭐 하고? 그렇죠. 제 차라요, 제 차. 그죠. 그 자동차네요, 자동차. 예. 자동차.
예, 그래서, 예, 자동차라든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또는 큰 속도를 가진, 그건 그죠, 그죠? 속도를 가지고 멀리 옮겨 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자동차, 조선, 그러니까 주로 역마살에 관련된 어떤 먼 곳까지 보낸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런 어떤 속성을 가진 물건을 다루는 분야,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뱀처럼 생긴 놈, 이런 뜻이거든요. 뱀처럼 생긴 놈. 자, 그럼 우리 먹는 것 좀 뱀처럼 생긴 게 뭐가 있습니까? 예. 뱀처럼 생긴 거, 우리가. 예, 그렇죠. 그 이제 자체가 생긴 모양 그대로인데, 그러니까 그 동물로 생각하시지 말고, 모양으로 이렇게 뭐, 우리가 뭐 만다?
국수나 뭐 칼국수.
그렇게 국수도, 늘어진 모양이죠, 그죠? 떡국은 뭐냐, 뭐 만들어서 자르게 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김밥. 예, 김밥처럼 이렇게 길게 생긴 놈. 이렇게 양기가 넘쳐나면은, 이렇게 웅크리 있을 수 있다, 펼쳐져야 됩니다. 그렇죠. 예? 펼쳐지겠죠. 양기가 넘쳐나니까. 그래서 길게 늘어진 것. 예. 그래서 우리 먹는 것을 판다면은 뱀달을 타고난 사람은, 예, 우리가 김밥을 마는 게 좋겠다. 그냥 뭡니까? 주먹밥을 마는 게 좋겠다. 예, 팔자 생긴 모양이 뭐니? 뭘 잘 말아요? 뭘 잘 말아요? 뱀의 별이 간섭하니까 김밥을 더 잘 만다. 예. 칼국수를 잘하겠다. 수제비를 잘하겠다. 칼국수. 예. 대단하십니다. 예. <laughs> 그 이제 천재 클럽으로 가보죠. 천재 클럽으로. 예. 예. 자, 이제 원리를 이제 이해하셨죠. 그죠? 자, 이렇게 그 뱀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어떤 속성. 그 다음에 뱀 자체가 갖는 것이 뭐예요? 양기가 넘쳐나서 어디 한 군데 같이 있지 않는 거니까, 밖으로 확 던져지는 거니까, 예, 역마살하고도 의미가 통해요. 역마살. 예. 역마와 해당되는 것이 대체로 뭐 항공, 통신, 또 뭐 자동차, 조선 이런 것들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곳에 관련된 분야를 무엇으로? 예, 조직으로 써먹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사업으로 써먹는 사람도 있다. 그죠? 자기 사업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예, <clears throat> 활동 분야나 자기 연구 분야, 예, 뭐 연구 분야, 그 다음 조직 사회의 속성, 이런 것들에서도 이것을 그대로 잘 사용하더라는 거죠. 예. 그래서 아무튼 이제 사울이라는 것은 대체로 좀 폼나고 빛나는 조직이겠다, 작은 조직이겠다. 그렇죠. 폼난다, 크다, 빛광이라 했죠. 그죠? 예, 광이 난다 했죠. 예, 그래서 광나는 조직이다. 그래서 밤에도 웬만하면 간판불이 켜지겠다, 꺼지겠다.
예. 그런 건 대기업이에요, 작은 기업이에요? 예. 아시겠죠, 이제? 예. 이거 뭐, 그러면 여러분 그냥 원리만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무것도 아니네요, 그죠? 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맞아. 뱀은, 예, 더운 기운이 펼쳐진 놈이니까 밤에도 웬만한 불이 잘 안 꺼진 놈이겠구나. 예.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조직 사회 중에서 이런 속성이 있다면 더 강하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죠. 예? 자, 그럼 5월은 뭐냐면 망조 소서사입니다. 양력으로 6월 6, 7에서 7월 8일 사이, 7월 7, 8일 사이인데, 그 시기에 태어났다는 것은 5는 뭐냐면은 이제 양기가 더 넘쳐날 게 없죠. 그죠? 그래서 양기가 더 펼쳐지지 못하고 이제 음기가 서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음기 일어난다는 말은 해가 이제는 더 뜨지 못하고 진다는 거예요. 그죠? 예. 해가 져버리죠. 그죠? 양기가 꺾인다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음기가 서서 일어나는 모양에서 밖은 어떻게 해요? 양기가 가득하죠. 그죠? 예. 그래서 온유월 염천이다. 그죠? 온유월 염천. 온유월 염천에는 동작이 빠르다, 느리다. 오뉴월 염천에는 원래는 더운 기운 때문에 굉장히 빠르죠. 그죠? 그래서 뭐냐면 시시때때 자란다. 그죠? 변한다. 그죠? 무럭무럭 자란다. 그죠? 무럭무럭 자란다. 이게 오뉴월 염천 하루 떼약볕이 얼만데 하죠. 그죠? 우리가 누가 나이가 많으냐, 뭐 누가 형님이냐 할 때, 그죠? 오뉴월 하루 떼약볕이 무섭다 이 말 하잖아요. 그죠? 하루 떼약볕에 얼마예요? 퍽퍽 자라죠. 그죠? 예, 이렇게 만물의 그 변화가 크게 이루어질 수 있는 인자로서 일반적으로 쓰는데, 근데 뭐냐면은 이제 5월 염천부터는 또 뭐냐면 그렇게 무럭무럭 자라는 것과 함께 지루지루해지죠. 농사로 치면. 이게 감이 열긴 열었는데 따먹어요, 못 따먹어요? 네, 못 따먹죠. 그죠? 그래서 뭔가 지루지루한 과정 속에서 뭔가 뭐 활발하게 움직이는 곳이구나. 이런 걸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지루지루하다는 것은 어제도 김매고, 오늘도 김매고, 내일도 김매고, 오늘도 물 주고, 내일도 물 주고, 계속 물 줘야 된다. 이건 지루지루한 동작이죠. 그죠? 그래서 대체로 그 반복성이에요. 반복성. 그래서 반복성이 강한 일. 그렇다는 것은, 어느 정도 변화가, 변화 속성, 그렇게, 결과물은 달라지겠죠. 그죠? 오늘 물 줄 때하고, 내일 물 줄 때하고, 그제 물 줄 때 계속 고추는 자란다, 안 자란다? 예, 고추나무는 자라죠. 근데 내가 하는 동작은 똑같죠. 그죠? 이렇게 어떤 반복성 속에서 어떤 변화가 이루어지는 직업. 예, 반복성 속에서. 예를 들어서 도로를 놓는다. 예? 도로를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일은 반복적이죠. 예, 먼저 흙을 다진다. 그 다음에 아스팔트를 입힌다. 그 다음에 밀고 나간다.
그 다음날 보니까 길은 늘어났는데 나는 하는 일이 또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laughs> 똑같죠, 그죠? 예, 그런 식으로 그 결과물은 <clears throat> 변화를 가지더라도 내가 하는 일은 어떤 반복성이라고 하는 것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주로 그 변화가 적은 어떤 공직이라든지, 변화가 적은 공직이라든지, 또 이제, 남들하고 가장 이렇게 이제 이 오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시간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오에 만나서 우리가 뭔가 일을 벌린다는 것은 대명천지에 내가 어길 수 없는 약속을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대체로 정확성을 요구하는 것. 그러니까 금융 중에서는 정확성이겠죠. 그죠? 정확성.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오시에는 사람들이 집안에 있는 게 아니고 밖에 다 나와서 활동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시장 관리, 시장 골목, 시장과 관련된 거죠. 예. 이렇게 마트다, 이거죠. 그래서 마트를, 시장을 내가 뭐로 하든지, 직장으로 하든지, 예. 그 다음에 아니면 그것을 내 장사나 활동 무대로 삼든지. 예. 자, 그 다음에 조명 많이 받는다는 뜻은, 뭡니까? 예. 방송, 또 연예, 조명, 이런 것들하고 의미가 통했죠, 그죠? 조명. 예. 이런 것들과 의미가 통하는 분야. 이런 것을 직장으로 삼든지, 자기 사업으로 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올해 반복성이라는 자를 통해서 볼 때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육이라 이런 것들도 반복성입니다. 예, 수학 선생님은 수학을 가르친다, 수학도 가르치고 영어도 가르친다. 예, 수학만 가르쳐. 1반에 들어가도 수학이고, 2반에 들어가도 수학이고, 3반에 들어가도 수학이죠, 그죠? 근데 그 이제 도로 놓는 거 똑같죠, 그죠? 예, 도로는 똑같아서 도로는 길어지는데 나는 똑같은 일 하더라, 이거예요. 예. 그리고 그런 식으로 어떤 반복성에 기인하고 남들이 많이 쳐다봐 준다든지 조명을 받는다든지 이런 어떤 속성이 있는 곳에서, 예, 장사나 조직 생활을 하게 되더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내려가서 <clears throat> 자, 미월은 <clears throat> 예, 소서에서 이제 입추까지입니다. 입추가 들어오기 전까지. 예, 자, 미는 뭐냐면은, 예, 음이 이제 두 개 밀고 나오는 거예요. 자, 음이 두 개 밀고 나오는 것을, 예, 먼저 보시면 돼요. 자, 음이, 저 미시는 뭐냐면 오후 1시에서 3시예요. 이제 해가 서서히 넘어지기 시작할 때죠. 그죠? 해가 넘어지기 시작할 때. 그 다음에 1년의 그 계절로 치면은, 이제 한참 5, 6월, 5월, 6월 염천이라죠. 그죠? 5월, 6월 염천. 그래서 염천의 더운 기운이 어떻게 해요? 그대로 남아있지만, 아직 뭐라고요? 수확을 할 수 없는 상태죠. 수확을 할 수 없는 상태.
이게 이제, 신이 뭐냐면 자원적으로 찾아보면은 이 절구에 이 절구질하는 거거든요. 절구질 하려면 뭔가 그 수확을 해가 들여야 되겠죠. 그죠? 근데 수확을 아직 못하여. 그러니까 안일미 올래자가 뭐예요? 미래죠. 그죠? 예, 아직 미지수, 미래. 이건 뭐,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앞으로 오기는 올 건데, 지금은 안 왔다 이 말이죠. 그죠? 예. 이렇게 불래하고 다르죠. 그죠? 오지 않는다는 말하고 다르죠? 미래하고 불래하고 어떻게 달라요? 불래. 그렇게 미래는 앞으로 올 건데, 분명히 올 건데 지금 아니다 뜻이죠. 그죠? 불은 뭐냐면 진짜 안 온다는 말이죠. 그죠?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이 불래가 아니고 미래다 이거죠. 불래가. 예. 그래서 이제 이 미라고 하는 것은 뭔가 목적을 위하여, 뭘 감당하고 있다. 똑같이 뭐라고요? 예, 더운 기운을 그대로 감당하고 있는 상태. 감당하고 있는 상태가, 그러니까 오하고 속성이 좀 비슷하겠죠. 그죠? 그래서, 예, 마찬가지로, 예, 반복성, 그 다음에, 예, 그 변화가 많지 않은 동일한 어떤 운동, 동일한 동작, 동일 동작. 예. 그래서 똑같은 동작을 그 반복하는 속성을 가진 어떤 분야의 일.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시장이라고 하는 것도, 예, 이곳저곳에 많은 사람들이 쳐다봐주는 곳이죠. 그죠? 예, 시장. 예. 그 다음에 이제 미가 이제 갖는 <clears throat> 속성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예, 대체로, 예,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 미완. 예, 그 미완이죠. 그죠? 예? 그죠? 미완성품이래요. 미완성품. 자, 미완성품이란 말은 이제 완전히 <clears throat> 다 만들어진 물건을 다룬다는 말입니까? 덜 만들어진 거죠. 그죠? 덜 만들어진 것을, 예, 만들어 판다는 것은, 예, 어떤 그 동작이나 행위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뭐, 잘라만 판다, 이거예요. 빻아서만 판다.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방앗간이 돼요, 방앗간. 그러면 고추를 그냥 이 마로자는 뭐냐면은, 예, 물론 이것을 이제 무기로 쓰는 사람들은 이것을 뭐 이렇게 동작으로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뭐 이걸 뭐 태운다든지, 기름을 짠다든지, 그죠? 태워 기름을 짠다, 이런 게 동작이 되겠죠, 그죠? 예. 그렇게 쓰긴 하는데, 이 마로자는 그래도 비교적, 예, 그런 동작이 적어요. 그냥 뭐냐면, 과일이 왔다. 과일이 왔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광만 싹 내는 거예요. 보기 좋게 광 나는데도 딱 모양새만 갖춰놓으면 되겠죠, 그죠? 예. 그렇잖아요. 잘하는 게 뭐냐면 광나게 하는 거고, 장식이나 이런 건 그걸 잘하니까, 조명 이런 걸 잘 넣으니까, 예? 그래서 보기 좋게 하잖아요.
예. 그래서 보기 좋게 해서 그냥 팔면서 내 호주머니에 돈을 번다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양미자의 동작이라는 것은 뭐냐면 뭔가 미완성품의 상태로 또 바꾼다 뜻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완성품 상태라는 것은 고추를 가져와서 빻기만 하고 그걸 가지고 김치를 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예. 빻기만 해서 판다 이거예요. 예. 그 다음에 뭐 마찬가지로 소고기가 있으면은 그것을 그냥 잘라서 판다. 예. 잘라서 판다는데 그걸 가지고 뭐 소고기 요리를 한다든지 양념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뭔가 덜 된 것, 예. 그래서 덜 된 것을 다룸으로써죠. 그죠? 이 반목석 측면에서 보면은 어떻게 돼요? 위에 있는 거 보통 비슷한 동질성이 있겠죠. 그죠? 이게 뭐, 변화가 적은 어떤 공직이나 금융이나 교육이나 이런 어떤 별들은 비슷해요. 요건 공통적으로 미가 가지고 있는데, 미의 속성 중에서는 좀 미완성품이라고 하는 있고, 또 그 다음에 이 자체도 뭐냐면 <clears throat> 이 미월에는 뭐냐면 맛을 들인다라는 뜻도 있어요. 맛을 들인다. 그래서 맛을 들인다는 말은 맛과 관련된, 맛과 관련된. 여기다가 입구자를 이렇게 또 붙이면 어떻게 되죠? 예, 맛미자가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미월이라고 하는 것은 맛을 들게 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체로 맛에 관련된 <clears throat> 일. 그 다음에 대체로 이제 미에 이르면은 또 엮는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엮는다. 무엇을 이렇게 엮어서 판다. 그러면 자, 조기를 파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자, 그냥 그대로 그냥 개짝으로 파는 사람도 있을 것이요. 그것을 떼서 기름 뭐 밖으로 이렇게 폼나게 해서 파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예, 엮는다, 엮는다. 예, 엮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미자가 뭐냐면은 이 목이 이렇게 목이 올라오는 거죠. 이 나무 목자는 어떻게 위에 빼 올라오죠, 그죠? 예, 그것을 어떻게 해준다고요? 고만, 이 뜻이에요. 예, 목이 올라오는 것을 이제 그만 자라라. 예, 그래서 원유월 염천에 이제 염천에 만물이 무럭무럭 자라는데 위로는 더 큰다, 안 큰다? 예, 더 안 큰다는 거죠. 더 안 큰다는 말은 이제는 엮는다는 말이에요. 이제 얽어맨다는 뜻이죠. 얽어매야 못 올라가죠, 그죠? 예, 얽어매야. 그래서 얽어매는 어떤 동작, 이런 것들을 엮는다. 예, 엮는다. 예. 그래서 엮는다라는 걸 동작을 통해서 뭔가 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오미라고 하는 동작은 뭐예요? 예, 좋게 표현하면 예쁘게 말린다죠. 그죠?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소금을 하면 어떻게, 소금은 바닷물을 가져가고 어떻게 해요? 예, 천일염이니까 말려버리는 거죠. 그죠? 예. 근데 이게 나쁘게 쓰면 어떻게 돼요? 불질러 뿌는 거죠.
<laughs> 근데 아무튼 그 더운 기운을 이용해서 뭔가 동작이나 행위가 들어간다면 쉽게 그 자기 활동 분야나 또 사업 분야나 이런 식으로 연결했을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반대 것을 이제 자꾸 찾으려고 하면 그것은 빨리 이룰 수 있는 게 아니고 늦게 이루는 거죠. 늦게. 그래서 보통 5, 6월 염천에 너무너무 덥잖아요. 더워서 그 반대 것을 쫓아가거든요. 반대 쫓아가는데, 그것을 빨리 추구를 하면은 성공이 더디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대체로 이런 어떤 특성을 살려서 어느 정도 기반을 이룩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이제 태어난 날과 시의 영향을 받을 때, 그때 이제 직업적으로 서서히 바꾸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태어난 달을 왜 중요히 쓰느냐면 이미 가장 뭐예요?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쉽게 만나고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거지가 되더라도 봄 거지가 낫다, 가을 거지가 낫다. 그렇죠. 가을 거지는 뭐예요? 집집마다 먹을 게 좀 흘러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계절적인 환경이라는 그 사람이 살아가는데 거의 아주 생애에 걸쳐서 길게 영향을 주는 환경이다. 그러면 그 사람 팔자에 뭐가요? 아, 내가 뱀이 태어난 달에 있다면 뭘 타는 직업, 아, 비행기 타는 직업에 간다면은 내가 쉽게 뭔가 자리를 잡겠구나. 하다못해 내가 물건을 팔더라도 비행기 뜨고 지는 자리에 내가 판을 펼쳐야 쉽게 성공하겠구나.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일일이 열가자면 한도 끝도 없어가지고 제가 원리와 쉽게 연결시킬 수 있는 것들만 쭉 이렇게 나열했는데요. 이런 어떤 측면을 가지고 한번 쭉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머리 이거 다 쓰라고 있는 거니까 <laughs> 한 번씩 이용해 보세요. 오늘은 뭐 더 깊은 내용을 다루긴 그렇고, 다음 시간에 또 이제 가을편을 다루면서 또 월과 태어난 달과 운명의 관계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